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하루는 예수님께서 가르치고 계셨는데 갈릴레아와 유다의 모든 마을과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사이들과 율법 교사들도 앉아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힘으로 병을 고쳐주기도 하셨다. 그때 남자 몇이 중풍에 걸린 어떤 사람을 평상에 누인 채 들고 와서 예수님 앞으로 들여다 놓으려고 하였다. 그러나 군중 때문에 그를 안으로 들일 길이 없어 지붕으로 올라가 기와를 벗겨내고 평상에 놓인 그 환자를 예수님 앞 한가운데로 내려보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사람아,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의아하게 생각하기 시작하였다. 저 사람은 누구인데 하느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가? 하느님 한 분 외에 누가 죄를 용서할 수 있단 말인가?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셨다. 너희는 어찌하여 마음속으로 의아하게 생각하느냐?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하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고 말하는 것 가운데에서 어느 쪽이 더 쉬우냐? 이제 사람의 아들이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한을 가지고 있음을 너희가 알게 해주겠다. 그러고 나서 중풍에 걸린 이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어나 네 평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거라. 그러자 그는 그들 앞에서 즉시 일어나 자기가 누워있는 것을 들고 하느님을 찬양하며 집으로 돌아갔다. 이에 모든 사람이 크게 놀라 하느님을 찬양하였다. 그리고 두려움에 차서 우리가 오늘 신기한 일을 보았다 하고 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네, 오늘은 예수님께 죄를 용서하는 권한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논쟁이죠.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죄를 용서하실 수 있다고 믿으세요? 안 믿으세요?
안 믿어요? 아, 안 믿지 않는다고? 아침부터 이러게 진짜. 그래서 그리고 그 죄를 용서받지 못하면 천당 가요, 지옥 가요? 에? 죄를 용서받지 못하면 당연히 지옥 가겠죠, 그쵸? 아니에요? 여러분 그거 믿으니까 고해성사 보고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그쵸? 예, 그래서 우리 주위에 하느님으로부터 죄를 용서받지 못하면 구원을 못 받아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용서받지 못해서 쫓겨난 것처럼 구원을 못 받습니다. 그쵸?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기 위해서 교회에 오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죄를 용서하는 권한을 교회에 주셔서 사제가 죄를 용서해주면 죄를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요. 믿죠. 그러니까 고해성사 받는 거죠. 근데 이제 믿으면 내가 고해성사를 하겠고, 그쵸? 내가 너희에게 성령을 준다. 성령을 받아라. 누구의 죄든지 너희가 용서해주면 용서 받을 거고, 용서해주지 않으면 용서받지 못한 채 있어서 지옥 간다. 그런 얘기를 하셨죠, 예수님이? 안 하셨어요? 그 용서받지 못하면 지옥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용서받으려고 하는 거는 천당 가려고 용서받는 것이 뭐 괜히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가족들이 생각이 날 거예요. 그렇죠? 고해성사 안 받는, 그래서 죄를 못 받은 사람들, 아, 그래도 구원받지 않을까? 그런 희망은 버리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 용서받지 못하면 구원을 못 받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까지 그 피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신 거지, 그 용서받지 못한 사람이 구원받을 가능성이 있으면 예수님께서 굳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 죄를 용서할 필요가 없죠. 나는 신부님께서 요즘 판공인데 내주는 보속을 안 해도 죄를 용서받는 거에 아무 상관이 없다. 손 들어보세요. 예, 지금 손을 안 드신 분들은 전혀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에요. 여러분들이 보속하는 거랑 여러분들이 죄 용서받는 거랑 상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보속하는 거로 죄를 용서받을 수 있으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죄를 용서받을 때, 고해성사할 때 그 죄값은 여러분들의 보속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 피값이에요. 우리가 죽어서 지옥 가야 될 거를 예수님께서 대신 그 고통을 받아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해성사 할 때마다 아, 나 대신 예수님이 또 십자가에 못 박히셨구나. 그렇게 믿어야 신앙인인 거죠. 그렇죠? 여러분들 이걸 믿으면 아멘. 오늘 집에 가기 싫다는 어떤 이런 표로 <laughs> 보이고 있어요. 그 아멘을 크게 해야죠. 그렇죠? 우리가 죄의 용서를 안 믿으면 이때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이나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그 죄의 용서에 믿음이 있다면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겠죠. 여기에는 중풍병자가 그때는 이제 병이랑 죄랑 같은 것으로 취급이 됐어요. 그래서 병을 고쳐주는 것도 뭐의 힘으로 고쳐주는 거예요? 성자로 시작하고 령자로 끝나는데 성령, 그죠? 성령의 힘으로. 그러면 죄를 용서하는 것도 뭐의 힘으로 용서하는 거예요? 성령의 힘으로, 그죠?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아라. 누구의 죄든지 너희가 용서해주면 용서받을 것이고, 그 성령이 뭐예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주셨던 어떤 열쇠인데, 하느님 나라의 열쇠, 그죠? 그걸 교회에 준 거란 말이야. 너희가 죄를 용서해주면 천국 들어갈 거고, 용서해주지 않으면은 천국에 못 들어간다. 그게 교회에 베드로에게 맡긴 하느님 나라의 열쇠란 말이야. 근데 그 고해성사를 많은 사람들이 볼까요? 거의 안 볼까요? 거의 안 보죠. 왜? 죄의 용서를 믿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교회가 그냥 내가 마음 편하고 우리 자식 잘 되고 우리 집 건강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이런 기복신앙으로 이게 타락했기 때문에 진짜 죄의 용서를 받고 그걸 믿어서 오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들을 얘기하는 건 아니죠. 그렇죠? 여러분들은 믿잖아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여러분 죄가 고해성사할 때마다 용서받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공로로 여러분 모두가 다 지옥 갈 운명이었지만 결국에는 구원받는다는 것을 믿는 거죠. 근데 그걸 믿으면 당연히 고해성사를 하겠죠. 행동이 따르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떤 그 일본에 있는 어떤 사람이 그 재벌 연봉이 한 2,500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기자였는데 재벌한테 가서 어떻게 하면 저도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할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이 사람이 당신은 얼마를 벌고 싶은지 이 종이에다 한번 써봐라 라고 했는데, 뭐 연봉 2,500인데 뭐 얼마를 벌겠어요. 그래도 100억으로 쓸까? 그러다가 이제 10억을 썼어요. 10억. 여러분도 10억 벌고 싶으시죠? 네, 아무튼 길어질 것 같아요, 오늘. 근데 10억을 썼어요. 그랬더니 그 재벌이 뭐라고 그랬냐면, 자, 당신은 그 10억이 1년 안에 벌 돈이에요. 그러니까 1년 안에 10억을 벌기 위해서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지금 연봉 2,500 받아가지고는 10억을 벌 수 없잖아요. 그렇죠? 지금 내가 원하는 거랑 행동하는 거랑은 전혀 다른 거죠. 그러니까 내가 죄를 용서받을 수 있다는 걸 믿으면 100% 성당 나와서 고해성사를 받지, 아니야, 난 성당 안 나와도 신앙이 있어. 다 거짓말입니다. 이거는 죄의 용서를 믿지 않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당장 회사를 때려치고 이제 사업을 시작해서 퇴직금으로 정말 10억을 벌었어요. 그리고 다시 재벌을 찾아가서, 아, 이 10억을 벌었는데 우리 회사가 이제 주식이 상장이 되면 100억까지도 벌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게 바로 돈을 많이 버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믿으면 어떤 행동을 할 거예요. 그렇죠? 죄 용서를 믿으면 당연히 내가 죄를 용서받는 고해성사를 받겠죠. 그러면 그 내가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죄를 용서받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미워할 수 있을까요? 그런 일이 벌어질 수는 없죠. 그렇죠? 예, 내가 지금 신부님이 주님의 기도 한번 해라고 그래서 죄가 용서받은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우리 죄가 용서받은 거잖아요. 근데 내 죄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는데 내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지 않는다는 거는 내가 얼마만큼 큰 은혜를 받았는지를 믿지를 않는 거죠. 그냥 내가 그냥 뭐예요? 신부님이 내준 보석으로 그냥 용서받는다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폴란드에서 이제 그 프라디라고 하는 사람이 남자 두 명을 공원에서 이제 살해를 해서 사형 선고를 받았는데, 이 사람이 사람을 죽여놓고 계속 이 죄를 용서, 이게 자기를 이렇게 고소한 놈을 미워한다. 나는 이 놈을 도저히 용서할 수 없다. 그러면서 이제 사형 전날이 됐어요. 근데 어떤 수녀님이 찾아와서 이 사람이랑 면담을 하자는 거예요. 아, 나 내일 죽을 건데 뭐하러 면담을 하냐.
그랬는데 이 수녀님이 나도 진짜 용서 못하는 놈이 하나 있다, 진짜. 근데 나는 지금 사형수니까 그런데 수녀님이 왜 용서를 못하냐. 수녀님도 용서를 해야지. 수녀님 믿는 사람이 그러면 되냐. 그러니까 이 수녀님이 이 그 프라디의 손을 잡고 그럼 제가 당신을 용서합니다. 당신이 죽인 그 두 사람 중에 한 명이 제 오빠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용서를 받은 거를 느끼면 자기를 신고한 사람을 계속 미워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자기도 당연히 용서를 해야 될까요? 네, 저도 그러면 저를 신고한 사람을 용서합니다. 그리고 편안히 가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하느님께로 받은 그 큰 은혜를 생각하고 죄를 용서받은 사람이라고 진짜 믿는다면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지금 용서 못하고 미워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분한테 얼마나 큰 은총을 받았는데 내가 아주 작은 나한테 잘못한 사람을 용서 못하고 있다는 거는 죄의 용서를 믿지 않는 거죠. 죄의 용서는 우리 신앙의 핵심이에요, 핵심. 그죠? 죄의 용서받기 위해서 성당 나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걸 믿지 않으면 신앙인이 아닌 거죠. 근데 내가 다른 사람을 미워하면서 괜히 신앙생활한다? 그리고 그 요행을 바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돼요, 여러분. 죄 용서를 믿는 사람은 죄를 용서해요. 그리고 마지막 단계는 뭐냐면, 제가 이제 로마에 유학하고 있을 때, 그 교사 아들이었어요. 근데 가톨릭 교사회 뭐 이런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이제 제가 로마에서 가이드를 이제 조금 했어요. 공부하면서 그냥 이렇게 올 때마다 이렇게 해줬는데 한 100번은 한 것 같아요, 가이드를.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이해를 못해서 저도. 근데 이제 그 바티칸 갔다가 이제 스페인 광장도 뭐 있어요. 그걸 가가지고 하고 있는데 어떤 분이 오시더니 지금까지 17년인가를 냉담한 저희 같이 온 사람들 중에 친구 한 명이 있다. 우리가 가톨릭을 신앙을 가진 사람인데 이 사람한테 우리가 지금 설득을 해볼 테니까 이 사람이 고해를 성사를 한다고 그러면 신부님이 길거리에서라도 좀 달라. 그러니까 제가 아, 싫어, 싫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laughs> 그래서 오케이 그랬더니 진짜 이 사람을 끌고 왔어요. 그러니까 무리 중에 한 명이 냉담자였던 거죠. 근데 이 사람이 계속 냉담을 하면 그 무리 중에 왕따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중풍병자를 끌고 온 사람들의 믿음 때문에 예수님이 이 사람 죄 용서해 준 거지, 이 중풍병자의 믿음 때문에 용서해 준 게 아니에요. 이게 공동체의 힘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죄의 용서를 믿으면 그 죄를 용서받지 못하는 이 혼자 힘으로는 안 되잖아요. 그렇죠? 남편을 회개시키고 자식들을 회개시키고 혼자는 안 돼요. 여러분들이 진짜 그 죄의 용서를 믿는 사람들이 공동체를 형성해서 그 사람을 그 공동체에 끄집어 넣어야 돼요. 그러면 그 사람이 이 공동체에서 행복감을 느끼고 있는데 혼자만 고해성사를 안 하고 있으면 너무 어색해서 에이, 어쩔 수 없이 나도 이 공동체에 머물기 위해서 고해성사를 해야겠다라고 하면 그 사람이 이제 오늘 복음처럼 죄를 용서받는 거죠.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강론이 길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아무튼 우리 공동체가 그렇게까지 돼야 돼요. 누구나 여기에 공동체가 들어오게 만들어서 그 사람이 죄의 용서를 받기 위해서 당연히 자기도 고해성사하며 신앙생활을 온전히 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되어야만 우리 이 중풍병자를 예수님한테 끌고 왔는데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걸 남의 집 지붕에 올라가서 지붕을 다 뜯어내고 그거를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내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들의 이 믿음을 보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믿음이 있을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만 있으면 돼요. 여러분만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괜히 여러분들 가운데 낀 사람들은 이게 바둑 같은 거 두다가 이렇게 끼면 죽잖아요. 그쵸? 그 안에. 그쵸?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 안에 이렇게 사람들이 들어오게 만들어서 그 사람을 여러분들처럼 만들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죄의 용서를 믿지 않고 사람을 미워하고 있다면 그 공동체는 이제 누구도 회개시킬 수 없는 약한 공동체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모두가 죄의 용서를 확고하게 믿고 또 우리 공동체가 수많은 사람들을 회개시키는 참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잡니다. 저는 <laughs> 다시 저는 죽었어요. 저는 그리스도. 저는 아멘.